유월 삼십일 목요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시고 찬송가 삼백팔십 장을 부르신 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이십육 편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싸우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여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아니하였사오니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도 아니하리이다. 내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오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니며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그들의 손에 사악함이 있고 그들의 오른손에 뇌물이 가득하오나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발이 평탄한 데에 섰사오니 무리 가운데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아멘. 오늘은 시편 이십육 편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편 이십육 편은 다윗의 시면서 장르로는 예배시에 부른 찬양시거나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면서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을 청하는 개인 탄원시로 분류될 수 있습니다. 이 장르를 감안하면서 이 시편의 내용을 보면 더 잘 내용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시는 다섯 개의 연, 즉 단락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싸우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시인은 여호와를 부르면서 나를 판단하소서라고 지금 청원하고 있습니다. 재판장이신 하나님께 자신을 판단해 달라고 지금 요구하는 내용인데, 시편 기자가 이렇게 청원하는 이유는 자신이 완전함 가운데 행했고 여호와를 의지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알아달라고 요구하는 그런 청원입니다. 그는 지금까지 살아온 자신에 대해 돌아보면서 완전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왔다고 자신 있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그는 과거에 그렇게 살았을 뿐만 아니라 미래에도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일 것을 확신하면서 하나님께 자신을 시험해 보라고 요구합니다. 이 절 말씀이죠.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나를 살펴서 시험해 보라는 거죠. 내 마음과 내 생각이 어떠한지를 한번 알아보라는 거죠. 그만큼 자신이 완전한 모습으로 살아왔고 또 그렇게 살아갈 것이라고 지금 확신하면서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자신을 판단해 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참 대단한 고백입니다. 자신의 가-, 과거와 미래를 생각하면서 완전함 가운데 행하-, 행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다는 것은, 또 하나님 앞에 그 부분을 고백하면서 판단해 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그런 고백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런 고백을 시편 기자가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이 모습을 보면서 자신이 완전했다, 완전한 모습으로 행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가능하냐 하는 질문을 던질 수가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 앞에 마치 자신이 거룩한 것처럼 그렇게 나아갔던 바리새인과 같은 그런 모습으로 지금 시편 기자가 고백하는 것처럼 그렇게 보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완전하게 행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감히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시편 기자는 그렇게 고백하고 있다는 거죠. 어떻게 이렇게 당당하, 당당하게 고백할 수 있는가? 예, 이 구약 성경이 말하는, 또 이 시편이 말하는 그 완전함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거죠. 지금 구약 성경에서 말하는 완전함, 또 이 오늘 시편 기자가 말하는 그 완전함은 인간적인 한계나 불완전성을, 불완전성을 부정하는 그런 완전한 모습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에게 있는 한계나 불완전함을 부정하고 내가 한계도 없고 또 완전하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한 모습의 완전한 모습, 완전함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지금 이 시편에서 말하는 완전함이라고 하는 것, 또 구약 성경이 말하는 완전함이라고 하는 것은 성실함을 이야기합니다. 신실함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성실함과 신실함으로 드러나는 삶의 모습, 그 완전함을 이야기하는 거죠. 신실했다는 거죠. 성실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성실함과 신실함으로 내가 삶을 살았다라고 고백하는 그런 완전함을 이야기하는 거죠.
더 구체적으로 말한다면 누구를 향한 신실함인가? 하나님을 향한 신실함이죠. 하나님을 향해서 신실하고 흔들리지 않는 모습으로 나아가는 상태, 또 서 있는 상태, 그 상태를 완전한 상태, 완전한 모습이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예, 이런 점에서 지금 완전한 삶을 살았다고 평가받는 그런 사람들이 있죠. 만약에 인간적인 한계나 불완전성을 부정하는 그런 완전함이라면 그렇게 평가받을 사람은 없죠. 다 불완전했고 또 한계, 한계를 보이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요. 그러나 지금 아까 말씀드린 하나님을 향해 신실하고 흔들리지 않는 모습으로 나아가는 그런 완전함을 이야기하는 거라면 그런 평가를 받는 사람들이 구약에는 여러 명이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다윗이죠. 그 다윗의 고백이 바로 이 시편의 고백인 거죠. 다윗이 지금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삼 절 말씀을 보면 다윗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 있는지를 고백하는데요. 이렇게 돼 있죠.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했습니다. 예, 우리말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주의 사랑이 항상 내 앞에 있기에 내가 한결같이 주의 진리를 따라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사랑 때문에, 주님의 인자하심 때문에 내가 한결같이 주님의 진리를 따라서 살아왔습니다라는 고백이에요. 한결같이 주의 진리를 따라 살았다. 그게 아까 뭐라 그랬습니까? 완전한 모습으로 살았다 하는 거죠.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죠. 또 다윗은 자신이 하지도 않았고 앞으로도 하지 않을 일에 대해서 고백하면서 자신의 완전한 모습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사 절 오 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아니하였사오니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도 아니하리이다. 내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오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이다. 무슨 말입니까? 허망한 사람, 즉 사기꾼들을 의미하는 거죠. 사기꾼들과 한자리에 앉지 않았다는 거예요. 간사한 자, 어떤 사람입니까? 위선자들을 말하는 거죠. 위선자들과도 어울리지 않았다는 거죠. 어울리지 않았고 또 어울리지 않을 거라는 거죠. 그리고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했다. 행악자는 뭡니까? 악을 행하는 사람들의 모임이죠. 아니, 행하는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의 모임을 싫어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악인들과 함께 앉지 않았다는 거, 함께하지 않았다는 거죠. 함께하지 또 않을 거라는 거죠. 다윗은 이처럼 사기꾼들, 위선자들과 어울리지 않았고 또 어울리지 않을 것이고 악을 행하는 사람들의 모임을 싫어하고 그들과 함께하지 않았고 또 하지 않을 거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 이 모습이 결국 뭡니까? 하나님 앞에 신실한 모습으로 나아간, 갈 것이라고 하는, 나아갔고 나아갈 것이라는 고백인 거죠. 이 고백이 결국 다윗의 완전한 모습을 이야기하는 거죠. 이를 보면은 다윗은 하나님 앞에 신실한 모습으로 서려고 몸부림쳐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몸부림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신실했다라고 고백하는, 자신이 완전한 모습으로 섰다라는 그런 고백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를 한번 심판해 보시라고, 한번 판단해 보시라고 하나님 앞에 감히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참 대단한 그런 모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다윗이 지금 다윗의 이 모습이 바로 정말 대단한 모습이죠. 다윗은 하나님을 향해서 이런 자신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쭉 이야기하면서 자신이 지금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하고 하나님과 만나기를 원하고 예배하기를 원하는지 또 이어서 계속 표현하고 있습니다. 육 절 보시면 여호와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닙니다. 내가 결백함을 보이려고 손을 씻으며 주의 제단을 두루 덮겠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이런 모습으로 제사 지내며 예배드리며 나아가겠다는 거죠. 칠 절 말씀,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감사의 노래를 하나님 앞에 부르면서 주가 하신 놀라운 일들을 내가 하나님 앞에 말하겠습니다. 이렇게 예배드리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만나고 싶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팔 절 말씀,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합니다. 주님이 사시는 그 집, 주의 영광이 계시는 곳을 내가 사랑한다는 거죠. 완전함을 드러내는 다윗의 이 모습이 정말 완전하다고 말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서고 신실하게 신실한 모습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그 모습을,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아, 이런 모습이 결국 하나님 앞에 완전한 모습이구나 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런 고백에 이어서 다윗은 하나님께 또 청원의 내용을 계속 이어서 고백하는데 구 절 말씀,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십시오. 죄인들과 함께 내 영혼을, 피 묻은 사람들과 함께 내 생명을 걷어가지 말라는 간구입니다. 십 절에 또 뭐라고 합니까? 그들의 손에 사악함이 있고 그들의 오른손에 뇌물이 가득합니다. 그들의 손에 악한 계략이 있고 뇌물이 가득합니다. 그 사람들과 함께 내 생명을 거두가지 마십시오 라는 간구인 거죠. 십일 절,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이렇게 계속 완전하게 살아왔고 또 그렇게 살아가고 싶습니다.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구원해 주십시오. 지금 다윗이 이렇게 신실하게 완전하게 살아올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인지를 지금 이야기하는 거죠. 그가 잘나서 완벽해서 그렇게 한 게 아니라 이런 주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면서 그렇게 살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나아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이런 완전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서는 모습으로 살아올 수 있게 하셨다는 거죠. 오늘 시편을 통해서 우리가 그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십이 절 마지막, 내 발이 평탄한 데에 섰사오니 무리 가운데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내 발이 평탄한 곳에 서 있으니 사람들 가운데서 내가 여호와를 찬양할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나아갔던 그 모습 때문에 내가 평탄한 곳에 순탄하게 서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걸 찬양합니다. 또 내가 순탄한 모습으로 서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렇게 시편 기자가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저희는 이 시편, 시편 이십육 편을 통해서 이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좀 돌아보게 되는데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실한 모습, 성실한 모습, 완전하지는 않지만 하나님 앞에 그렇게 성실하게 두 마음 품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하고 있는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를 판단해 보십시오. 저는 하나님 앞에 신실하려고 애썼습니다. 이렇게 감히 고백할 수 있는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배우고 따를 필요가 있겠죠. 하나님 앞에 도와달라고 간구하면서 죄인들과 악인들과 어울리지 않고 정말 하나님 앞에 두마음 품지 않고 신실하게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그런 삶을 살게 되기를 간구하면서 다윗처럼 하나님, 제가 완벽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 서려고 노력했고 그렇게 섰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당당하게 설 수 있는 모습을 가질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이런 모습을 소원하고 소망하고 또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그래서 다윗과 같은 모습으로 그렇게 평가받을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특히 다윗의 이 담대한 고백, 하나님 앞에 신실하고 성실한 모습으로 완전한 모습으로 살아가려 했던, 또 살아왔던 그 모습을 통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지, 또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런 모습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 앞에 완전함으로 나아가고 평가받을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와 평안이 넘치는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함께해 주시리라 믿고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